저기 너 뭐 커뮤니티 이런 거 하니?
커뮤니티 잘 안 하긴 하는데 친구가 디씨 많이 해가지고
아, 야, 친구 탓으로 많이 돌린다 전반적으로. 에, 디씨 뭐 부끄러워? 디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문제가 많은.
하시려고는 하시는 것 같아.
오, 시대 인재.
저 갈 수 있을까요?
수학하는 땅 찐이야?
수학한다는 거 찐이죠.
이외진.
아까 또 그 보고 왔잖아요.
아까 봤, 아까 보고 왔는데.
어, 보고 왔으니까.
땅우쌤 요즘 살도 엄청 많이 빠지고 좋아 보이더라고요.
네. 어, 그거는 그 제 덕분이에요.
왜, 왜?
왜냐면 지난 그 어, 모의고사 리뷰 때 수학하는 방시혁이라고.
그,
<laughs> 유튜브 채널 수학 강사 포브스 선정 가장 방시혁 닮은 남자 일 위 수학하는 땅우 씨를 모셨습니다.
방시혁.
안녕하세요.
야, 방시혁 프레임 씌우지 말라고.
공부 열심히 해서 이것은
살 많이 뺐습니다.
어, 예, 아, 너무 그때 이후로 이제
너무 기뻐.
어, 자극을, 어,
엄청나게 그 어, 대뇌 충격을 받아서 이 사람이 바로 이제 좀 그 다이어트에 좀 아, 아
어, 상처를 받았나 보다. 그 힙합하는 사람도 나오던데? 그 파, 파랑머리 있잖아, 새파란 머리.
파란머리 누구 닮았는데?
아, 여러분들 그거 누, 누구더라? 그 약간 전 여친한테 부르는 노래 부르는 사람 있잖아.
철이요?
다시 내게 와주라. 아, 디, 디헤, 디헤크 아니야?
아, 여기 있어요. 당신.
디헤크. 저건 것 같아.
아, 오마 나나나나나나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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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 여친한테 하는 거 아니야?
아, 뒤에. 아, 맞아 맞아 맞아.
내게 와주라, 그거?
아, 네, 맞아 맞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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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인다는데요.
전혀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멋있어졌다는 거지.
어. 근데 사실은 저런 어떤 그 친근감 있는 비주얼이 수강생 그 상승에 도모해요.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어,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. 무조건 강 나와.
형 나 조졌어. 첫 수업부터 자기소개야.
그런 수업이 있다고? 야, 하이틴이야. 미국 영화 납셨다. 어떡하냐? Hello, let me introduce myself. 질, 지려야지 뭐 어떡해. 어떡하냐. 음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저는 불사조입니다. 저는 피닉스박을 마, 자주 봅니다. 그가 어제 방송에서 다이아를 탈피하려고 하더군요. 그런 모습을 보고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. 저도 그 사람처럼 학교 수업에서 모르는 게 있더라도 끝까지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 어때? 투수의 자기소개법 피닉스박. 자기소개 꿀팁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불사조입니다. 아, 아 너무 올드해. 아, 저는 마술사입니다. 아, 씨, 뭐야, 최현우야? 저는 늘 새롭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야 이거 참신하다. 늘 새로워. 하루하루 소개 멘트가 달라질 겁니다. For example, like 니키, 미로, 미달, 미오, 소, 프로테인, 미군, 칼큘러스, 미석이, 미스터 확통, 미스터 카튜 등 수많은 이름으로 찾아뵐 것입니다.
나영이 해서 나영이.
탈락!
음.
<laughs> 그래도 방송 킬 때마다 잘생겼다 이런 게 좀 나와주긴 하네요. 뭐 기분이 많이 좋진 않아요. 내가 왜냐면은 저는 그 명예를 탐욕하는 거지 사실 잘생김을 탐욕하는 거 아니야. 솔직히 막 괜찮아 나는 여러분들. 그러니까 나는 이거야. 딱 그 어디까지의 잘생김을 원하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잘생겼다고 생각해 주기만 하면 돼. 약간 이런 느낌. 나중에 여자친구가 될 사람이 남들 앞에서 저의 비주얼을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만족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그 정도면 되지. 범인한테 뭐 잘생겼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, 막 그렇고 싶진 않아. 잘. 내가 말했잖아. 웃기다가 더 좋다. 웃기다가 훨씬 그 짜릿함이 있습니다. 잘생겼다보다는. 왜, 왠 줄 알아? 웃긴 사람하고 잘생긴 사람들 사이의 그 경쟁력의 차이야. 웃긴 사람들 쪽에 들어가면은 상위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을 것 같아. 근데 잘생긴 사람들 쪽에 들어갔을 때 상위 오십 퍼센트 이상을 못 넘을 것 같아. 나보다 잘생긴 사람 너무 많이 본 거지. 나보다 웃긴 사람 많이 보진 못했어. 그 차이인 거야. 이거 이해되셨어?
올드가.
못생겼다는 말보다는 잘생겼다는 말 많이 듣고 살긴 해서 난 솔직히 엄청, 어, 난 부모님한테 감사해.
오, 진짜? 오. 네, 이제 외모는 몇 프로라고 보시나요?
객관으로 봤을 때 외모 상위?
음, 음.
솔직히 말해도 돼? 나 십오 분. 내가 생각해도 오늘 정리 잘하고 있다. 오늘 컨디션 좋다. 바로바로 돌아간다. 설명이 바로바로 되네.
여기서 도대체 미미미누가 하려고 했던 건 무엇인가? 뽀뽀를 하려고 한 건가?
아, 이거 이제 풀 영상으로 다시 하면 되죠.
뭐, 뭐, 뭐를, 입 안을 보려고 하고, 이게 막 뽀뽀를 하려고 입을 벌리려고 하고 막 뭐를 막 집어 넣으려고 하는 건지 뭐 하려고 하는 건지 너무 모르겠어.
아, 요거는 저희 같이 한번 보죠. 큰 형, 어, 크게 좀 보죠. 근데 아마 키스는 아니었고, 그 흔히 우리가 엠티 같은 데 가서 누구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술래 같은 거 뽑을 때 이렇게 좀 얼굴 이렇게 남자끼리 이렇게 만지작거리지 않나? 근데 뽀뽀는 아니었고, <laughs> 아, 요게 막 뽀뽀일 리가 없죠. 영준이한테 하도 준맞짱 토론 때 이제 후드려 맞으니까 그 이제 분노가 폭발했어요. 그래서 이 기회 아니면 얘하고 맞짱 까면 지니까 이 기회라도, 이 즐거운 기회라도 얘를 이제 급습을 해야겠다. 그래서 뽀뽀는 아니었고 약간 자객 느낌으로 좀 괴롭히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약간 좀 괴롭히고 싶어가지고. <coughs> 그렇죠. 오해를 살만도 한데. 끊을게요. 고생했어요.
<laughs> 네.
고생했어.
네.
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음, 몇 살이야?
저 고등학교 이 학년이요.
너 미미는 언제부터 왔어?
한 일주일 전부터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보기 시작했어요.
치, 친구가 무슨 영상 보여줬는데?
그 바탕화면에 있는 앱 검사하는 영상이.
애푼수?
네.
어, 그래? 저기 너 뭐 커뮤니티 이런 거 하니?
커뮤니티 잘 안 하긴 하는데 친구가 디씨 많이 해가지고.
아, 야, 친구 탓으로 많이 돌린다 전반적으로. 야, 내 디씨 뭐 부끄러워?
아니, 전 디씨 안 하죠.
음, 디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문제가 많은
아, 그러니까 야, 그럼 친구가 문제가 많다는 거 아니야. 괜찮아?
친구가 문제가 많아서 딱히 <laughs> 할 말이 없네요.
야, 야, 그럼 친구한테 야, 거기 커뮤니티 별로니까 들어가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해본 적 있어?
친구가 그걸 못 참고 계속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
아, 계속 좀 방문을 많이 해? 아, 뭐 하나 하고 싶긴 한데 이상 월드컵 뭐 없나? 음, 한번 좀 찾아보자. 지금 센스 있게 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개강하고 개학하고 관련된 걸 해야 돼. 처음 새내기 친구들 있잖아? 딱 그런 시청자들이 볼만한 거. 신입생? 신입생. 와, 신입생 아예 없네. 교복. 어후. 와, 쉽지 않다 진짜.
새학기 검색해서 맘에 드는 거 있나 봐봐.
새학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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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좋은데? 새학기 소원? <laughs> 야, 좀 정성 있게 만들어라. 뭐 일곱 명의 후보밖에 없어. 와, 제가 봤을 때 인싸되는 게 더 좋죠. 당연히 이거는 전교 일 등이 낫지. 그래, 서울대 가자. 와, 여러분들 영상 나왔습니다. 쇼츠입니다, 쇼츠. 일 등 축하드립니다. 새학기 소원 일 등. 전교 일 등 컷! 조회수 영 점 이 달러. 제발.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아, 개! 들려? 여러분 들려요? 얘들아! 여러분 들려요? 면목이 없는 관계로 일 화까지 통과하고 얼굴 드러내겠습니다. 이 라운드 끝나기 전에는 얼굴 비추지 않겠습니다. 노캠 방송도 나쁘지 않은걸? 어때? 얼굴을 비출 자격이 없습니다. 나 좀 해봤잖아, 나 폴가이즈.
일 등 해봤어?
어, 나 일 등 한 삼십 번 해봤어.
아, 진짜?
아, 진짜?
어, 어, 그럼? 어.
삼십 번이나 했다고?
아, 그럼 누나, 폴가이즈는 내.
어, 내가 아는 미미미누가 아닌데?
아, 나 폴가이즈 너 괜찮아, 진짜 느낌 있어. 한번 해봐. 캐리해줄게, 캐리해줄게.
와.
어. 이거 그냥 나, 나만 따라, 나만 따라. 이거 내, 내가 과일 세줄게. 과일 세면 돼, 그냥. 내가 알려줄게. 보라색 네 개, 빨간색 두 개, 노란색 하나. 빨사 보이 노일. 내가 알려줄게. 빨사 보이 노일. 빨사 보이 노일.
바다 바나나.
어, 뭐야? 뭔지 모르는데
나 좀 해봤잖아, 나 폴가이즈. 캐리해줄게, 캐리해줄게.
와.
어.
땅 위험해? 어.
어, 미미, 미누, 미누.
어?
어?
이겼다.
어, 민우
우승했다. Nice! Nice! <laughs> Yes! 내가 이겼어, 얘들아. 나이스!
영광.
와! 호! 역배 터뜨렸다. 나 일 등 해봤다니까, 진짜로. 좋았다.
아싸. 감사합니다.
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 그댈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.